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5년 8월 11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이게 화면 캡처를 제가 아까 해놔서 <laughs> 월요일 밤 10시 12분입니다. <laughs> 네, 제가 아까, 오늘 무슨 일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못 찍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오늘 화면 캡처만 해놓고, 왜냐면 내일이 되면 이 오늘까지 있었던 위클리 옵션 월요일물은 이제 사라지기 때문에 캡처를 해놨었는데, 전체 화면이 캡처가 됐나 봅니다. 오후 4시 34분, 아니, 오후 3시 49분. 네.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HTS를 띄우진 않았고요. 캡처된 사진 하나로 오늘 장 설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차트는 굳이 볼 필요는 없고요. 오늘 시작은 여기서 했죠. 시작 여기서 하고 아침에 그냥 쭉 미끄러 떨어졌습니다. 8시 45분에 시작하는 위클리 옵션 오늘 월요일물이죠. 예, 요 녀석 우린 0.2 부근의 거를 좋아한다 그랬죠. 예, 0.2는 아니지만 대략 0.17, 0.18 요 정도 될 겁니다. 얘도 비슷하지요. 비슷한 가격대에 두 가지를 집어넣어 놨고 아침에 던져놨는데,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이 활발하게 움직일 것 같지는 않으니까 조금 소극적으로 하자. 예. 그래서 오늘은 굳이 9시 베팅까지는 하진 않았고 8시 45분 베팅 해놓고, 얘들이 오늘 원래 기대하는 거는 한 5배 정도는 기대해야 되는데 요새 그렇지가 않죠. 네. 여기서 요만큼 움직일 때도 3배, 여기는 만기일인데도 이만큼 비슷한 폭으로 움직였어도 3배, 간신히 3배도 안 됐었죠 이때는. 오늘 만기일 또 비슷한 폭으로 움직이는데, 네, 오늘은 3배는 왔습니다. 3배 좀 넘게 왔습니다. 여기가 0.16이었고요. 0.48까지면 가면 됐었는데 0.5까지 와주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3배를 와주었지요.
근데 3배를 온 다음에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요 동네에서 이제 원금을 뺀 거죠. 원금을 빼는데 오늘 투자 원금을 다 빼는 겁니다. 양쪽으로. 그래서 여기 1을 넣고 여기 2를 넣는데 여기서 3이 됐으면 여기서 2를 빼고 이제 1만 남겨놓는 거죠, 시장에. 그래서 던져 놓는 겁니다. 근데 던져 놓고 보니까 예, 장이 힘이 없으니까 양쪽 다 빠지죠. 예, 그러니까 결국엔 가만히 놔두면 예, 그냥 예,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한 거랑 마찬가지인 그런 상황이 돼 버린 거다. 투자금만 건지고 아침에 그냥 투자금 던졌다가 투자금 뺀 거나 마찬가지 결과가 되는 거죠. 손실은 없지만 이익도 없다. 그렇습니다. 더 올라가기를 바라고 남겨뒀던 것들은 다 이제 도로아미타불이 된 거죠. 뭐 요새 시장 흐름이 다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죠. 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하지 말아야 되느냐? 그렇진 않죠. 하루에도 이렇게 하루에도 변동이 있으니까 어떻게든 예, 수익을 내려고 애를 써봐야겠죠. 그 애를 쓰고 한 짓이 네, 요 동네 예, 이렇게 왔기 때문에 여기서 집어넣고 한 더블 정도 보고 나왔다. 여기는 뭐 이때가 아마 0.2 정도 됐을 겁니다. 0.2 정도에서 완전히 닿지는 않았지만 비슷한 동네에 있으니까 좀 넣어봐도 되겠죠. 이런 데를 직전 고점을 노려도 되지만 여기서 산 금액의 더블 정도만 가도 괜찮다. 그래서 여기는 한 번 정도 추가 매매해서 그래도 예, 수익으로 마감을 할 수는 있었다. 좀 아쉽죠. 그럼 이런 질문을 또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야, 여기서는 이거 넣으면서 여기서는 왜 안 넣니? 예, 그렇죠. 여기도 이렇게 갔다 왔죠. 이런데 여기서 넣었으면 네, 올라갔겠죠. 여기서 왔을 때 이렇게 넣었으면 네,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안 넣은 이유는 뭐냐? 예, 이 공간에 있어서 있던 시간입니다. 시간. 길게 끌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려오는 데는 1시간 반 정도의 시간이 흘렀지만 여기서부터 여기 올라오는데 예, 단 뭐 1, 20분, 또 한 2, 30분 뭐 이 정도죠. 물론 여기서 넣었어도 수익은 났겠죠. 이렇게 그럴 수 있었을 겁니다. 네.
근데 여기서만 그렇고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여기서 넣었으면 아웃이죠. 물론 여기서 넣었다면 운 좋게 수익을 얻을 수는 있겠지만 너무 시간 갭이 작기 때문에 여기서 넣기는 좀 애매하다. 여기서 넣기 애매하면, 물론 이렇게 수평을 쭉 유지하면서 시간을 더 마련해 줄 때는 한 번쯤 반등을 기대할 수는 있겠죠. 이렇게 수평대를 좀 너무 공간이 작았다. 시간 갭이 너무 작았다. 하지만 그 뒤에 그 보상으로 좀 길게 수평대로 가더라. 그럼 한 번 정도는 쳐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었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이런 식의 이렇게 큰 시간대를 두고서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들어가지는 않았다. 이런 겁니다. 만일에 요거 들어가서 이렇게 성공했다고 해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나왔을 때 여기서 들어갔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예, 아웃이죠. 물론 돌아는 옵니다. 이렇게 우리 예전에 한번 얘기를 한 게, 여기서 들어가도 올라가면 버는 거지만 실패하더라도 여기까지 돌아온다. 이런 얘기 많이 했었죠. 그 정도가 끝입니다. 그 정도에서 만족을 하고 어떻게든 도망 나왔어야 되는 그런 모양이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런 동네에서는, 요런 데서는, 너무, 시간 갭이 짧아서 들어가지 않았다. 그래서 요거는 다 무시했다. 단지 한번 들어갈 만한 건 얘는 한 1시간 반 정도에 걸쳐서 이렇게 만들어 줬기 때문에 한 번 정도의 기회는, 한 번 정도는 한번 더 넣어 볼 만하다. 적당히 먹고 나오면 된다. 더블 정도만 먹고 나오자. 물론 올라간 건 트리플 정도 올라갔습니다. 3배 정도 여기까지. 하지만 그것보다는, 안전하게 그냥 먹고 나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이 적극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오늘 5배를 원래 기대하는 날이지만 지난 목요일에도 그렇게는 5배까지는 안 나왔고 이런 폭에서도 안 나왔고 오히려 여기서 만기일도 아닌데 요 정도 움직여서 3배를 줬던 날이나 이만큼 움직였는데도 만기일임에도 불구하고 5배는 줬어야 되는데 그렇게 주질 않았다. 그런 겁니다. 물론 여기서 여기 내려오는데 여기가 이제 이런 우리 지지선이죠. 네, 여기 왔으면 여기서 지지선 바라보고 넣었어도 괜찮죠. 한 번 정도는. 네. 그런 게 이제 그런 게 이제 요런 데서 이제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우리는 이런 걸 원하진 않고, 그래서 정확하게 이렇게 온 거, 예, 돌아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때, 그때가 어디쯤 되려나 아마 여기 정도 될 겁니다. 처음에 닿을 때 말고요. 두 번째 닿을 때 정도. 이렇게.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요런 정도. 여기가 아니고 얘가 요렇게 내려올 때 요렇게 내려온 거군요. 조금 살짝 빠졌는데 여기서는 그냥 푹 내려온 셈이니까 요 정도 되겠습니다. 여기 정도. 물론 뭐 여기도 나쁘진 않겠죠. 요 자리가 아마도, 예, 요 자리쯤 되겠죠. 네. 처음에 닿았을 때는 아마 요 자리 정도 될 거고. 그렇습니다. 오늘은 뭐 다른 거 제가 HTS를 따로 안 켜고 그냥 낮에 캡처한 화면 가지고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요즘 드는 생각은 그렇습니다. 차라리 오늘처럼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오늘 드는 생각이 그건데요. 아침에 뭐 양쪽으로 던졌고 오늘 만기일이지만 뭐 5배까지 바라진 않고 3배 정도 올라가면 뭐 콜에서 3배가 올라가든 풋에서 3배가 올라가든 올라왔으면, 예, 투자 원금, 양쪽으로 들어간 투자 원금 먼저 회수해 놓고 나머지는 그냥 던져 놓자. 네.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 그렇습니다. 만일에 올라가다가 다시 시장이 안 좋아서 추가로 막 떨어지면 이 녀석이 잠깐 빠졌다가도 쭉쭉 올라갈 수 있겠죠. 하지만 만일에 시장이 다시 이제 반등하고 쭉쭉 올라간다 그러면 얘가 다시 살아나겠죠. 이만큼 내려왔다가도 이렇게 다시 살아날 겁니다. 예. 그래서 일단 투자 원금부터 챙겨놓고 나머지는 그냥 시장이 가는 대로 맡겼다 보자. 예. 오늘 수익을 안 줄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나는 투자 원금은 회복을 했으니까. 예. 오늘 아무것도 안 해도 잃지는 않았다. 뭐 이런 정신으로 <laughs> 하다가 조금 오늘 투자금 건져 놨으니까 어휴, 언제 한번 어느 구간에서 한번 던져보고 싶다. 어디에서 던질까? 요런 데는 조금 애매하다.
우리는 나중에 다 끝난 다음에 보니까 그렇지만 이게 막 형성이 되고 막 이런 실시간으로 막 움직일 때는 미래가 안 보이죠. 예, 미래가 안 보입니다. 이 뒤는 모르는 겁니다. 올라온 거는 올라왔으니까 다행인 거고 이 뒤는 원래 안 보이죠. 판단은 이 앞에서 해야 되는데 넣지 말자. 근데 얘는 여기 올라갔다가 이쯤 내려왔으니까 한번 넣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 실패하면 뭐 할 수 없는 거고 올라가면 다행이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요런 정도의 매매만 했어도 나쁘지 않은 날이다. 그런 정도로 만족을 하고 가야 된다. 요즘 시장이 계속 짜잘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큰 폭의 수익을 취하기는 조금 애매하다. 그렇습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 요거는 위클리가 아니죠. 요건 위클리가 아닙니다. 8월물 이제 며칠 남지 않은 만기가 이제 요번 주 목요일이죠. 예, 만기가 며칠 남지 않은 건데, 요거는 네, 요런 거죠. 예. 위클리 옵션 오늘 월요일물을 더 하기 싫으면, 예, 이런 거 그냥 며칠 더 남은 거 콜옵션 좀 사서, 예, 어디로 가든지 신경 안 쓰고 그냥 툭툭 던져 놓으면 되지 않겠나, 요런 생각입니다. 오버하기에는 뭐 만기가 가까워서 오버하기에는 좀 애매하지만, 예, 그건 금액을 조절하면 되죠. 10개 살 거 한 3개만 사서, 예, 이렇게 던져 놓으면 되겠다. 어디로 가든지. 오늘 밤에 뭐 폭락을 할 수도 있고 해외 시장이 폭락을 하거나 폭등을 하거나 이럴 수 있으니까 조금은 종가 베팅 때 조금은 던져놔도 되겠다. 예, 하는 그런 데에서 약간 가격이 좀 만만한 것들, 0.2에 가까운 애들 몇 개씩 사서 일단 시장에 좀 묻어놓고 그렇게 보자고 해서 요걸 하나, 예, 위클리 옵션은 아니지만 요걸 하나 해놨고요. 어차피 내일부터는 위클리 옵션 같은 짓을 얘들이 할 겁니다. 만기일이 가까웠기 때문에 저 콜의 성격이 거의 위클리 옵션의 성격하고 비슷하게 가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내일도 모레도 글피도 일단 오늘처럼 3배 정도 왔으면 오늘의 투자 원금은 먼저 회수해 놓고 나머지 놓고, 예, 더 가길 바라는 그런 전략을 앞으로 며칠간은 더 구사해야 될 것 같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 말씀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한 주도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